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오늘은 컨테이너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답부터. 콘테이너가 아니죠. 컨테이너가 뭐냐면은 이제 제가 컨테이너 한번 중고로 살려고 알아봤어요. 새 거는 280만원, 중고는 170만원. 3m에 6m짜리가 그렇습니다. 컨테이너 얘기가 나왔으니까 분들이 그 가수 도끼가 컨테이너에 살았대. 어렸을 때 가난했던 거죠. 지금 성공해가지고 굉장히 부자로 살고 있죠. 컨테이너에서 살면서 술도 끊고 담배도 끊고 욕도 끊고 열심히 노력을 해가지고 지금 큰 성공을 이룬 가수 도끼. 어렸을 때 컨테이너에서 살았다고 합니다. 컨테이너는 이렇게 쓰는 거죠. 컨테이너. 근데 con과 con이 가끔 헷갈릴 때가 있는데 con으로 써주면 됩니다. 왜냐하면 컴퓨터 있잖아요. 컴퓨터. 컴퓨터! 우리 컴퓨터라고 안 쓰잖아요. 컴퓨터라고 쓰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같은 con으로 써주시면 될 것 같네요. 안녕. 우리도 술과 담배와 욕을 끊고 열심히 공부해서 성공합시다. 도끼처럼. 안녕.